인간과 기술의 아름다운 만남을 꿈꿉니다. 삼건세기 주식회사는 1989년 설립한 이래 30여 년 동안 신기술 개발에 힘쓰고 있으며 조선 기자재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노력과 열정으로 ARA Plus BWMS, Fresh Water Supply Unit, RO Fresh Water Generator, Polyethylene Coating Pipe, Polyamide Coating Pipe, Rubber Lining, 육상 플랜트 수처리 설비 등 다양한 신제품을 개발 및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들 제품 중 선박 평형수 관리 시스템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선박의 무게중심을 잡기 위해 싣는 선박 평형수는 화물의 무게에 따라 바닷물을 싣거나 빼내게 됩니다. 화물을 내리면 배가 물 위로 떠올라 운항에 지장을 받거나 전복될 위험이 있으므로 선박 평형수를 싣게 됩니다. 이렇게 싣게 되는 바닷물은 매년 50억 톤 이상의 세계 각국을 오가게 되는데, 선박 평형수를 통해 옮겨지는 외래종이 생태계의 균형을 깨뜨려 양식장 등에 큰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이에 개발된 본 시스템은 필터 UV 방식의 기술을 접목한 선박 평형수 관리 시스템으로서 필터, UV 모듈로 구성되며 일체형인 skid 타입과 분리된 단품으로 구성된 loose 타입이 있습니다. 본 시스템의 처리 과정은 필터와 UV 모듈을 차례로 통과하여 바닷물 속의 생물을 제거합니다. 필터 모듈은 카트리지 타입의 element가 적용되어 있으며 50마이크로미터 크기 이상의 생물과 유기물을 제거합니다. UV 모듈은 중압 자외선 램프가 적용되어 있으며 필터를 통과한 50마이크로미터 이하의 플랑크톤과 박테리아 등의 미생물에 자외선을 조사하여 제거합니다. 위와 같이 처리된 바닷물은 선박의 평형수 탱크로 저장되며 배출 시 필터와 UV 모듈의 처리 과정을 한 번 더 거쳐서 바다로 배출됩니다. ARA Plus BWMS는 타사의 선박 평형수 처리 장치와 달리 바닷물의 유입과 배출 시 동일한 처리 과정을 통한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선박 설치를 위한 최적의 엔지니어링을 제공합니다. 감사합니다.